바빌론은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위치한 중요한 도시이자 왕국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이라크 중부에 위치한 이 도시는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사이의 비옥한 땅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바빌론의 역사는 여러 시대에 걸쳐 번성하였으며 주로 다음과 같은 주요 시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 초기 역사. 바빌론은 기원전 천팔백구십사 년경 아모리인 왕 사르곤의 후손들에 의해 건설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빌론이 본격적으로 역사의 무대에 등장한 것은 함무라비 왕 기원전 천칠백구십이 천칠백오십 년경 시대였습니다. 이. 함무라비 시대. 함무라비 왕은 바빌론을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강력한 도시 국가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함무라비 법전이라는 고대 법전을 편찬하여 법과 질서를 세우고 대규모 공공사업을 통해 도시를 발전시켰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유명한 구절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 카시트 왕국 시대. 기원전 천오백구십오 년경 히타이트인들이 바빌론을 정복하였고 이후 카시트인들이 바빌론을 지배했습니다. 이 시기는 바빌론의 문화와 경제가 크게 발전한 시기였습니다. 사. 신바빌로니아 제국. 신바빌로니아 제국은 기원전 육백이십육 년경 나보폴라사르가 아시리아 제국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나보폴라사르의 아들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 기원전 육백오 오백육십이 년은 바빌론을 대제국으로 발전시켰으며 바빌론의 공중정원과 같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손꼽히는 건축물을 건설하였습니다. 오. 페르시아 제국의 정복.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 페르시아 제국의 키루스 대왕이 바빌론을 정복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바빌론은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하에 들어갔고 그 이후로도 여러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육. 헬레니즘 시대. 알렉산더 대왕이 기원전 삼백삼십일 년에 페르시아 제국을 정복하면서 바빌론도 그의 지배하에 들어갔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바빌론을 자신의 제국의 중요한 도시로 삼았으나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 바빌론은 다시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칠. 쇠퇴와 유적. 헬레니즘 시대 이후 바빌론은 점차 쇠퇴하였고 결국에는 폐허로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바빌론의 유적지는 고고학적 발굴을 통해 많은 중요한 역사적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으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보호되고 있습니다. 바빌론의 유적지에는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가 지은 이슈타르문, 지구라트 성탑, 그리고 바빌론의 공중정원으로 여겨지는 구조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유적들은 바빌론의 과거 영광을 증언하며 고대 문명의 찬란한 역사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바빌론의 문화와 유산.
바빌론은 단순히 정치적, 군사적 중심지였을 뿐만 아니라 문화적, 학문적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문자는 쇄기 문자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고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자 중 하나입니다. 바빌로니아인들은 천문학, 수학, 문학 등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겼습니다. 주요 유산. 함무라비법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법전 중 하나로 법과 질서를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바빌론의 공중정원 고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가 그의 아내를 위해 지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슈타르 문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 시대에 건설된 화려한 성문으로 현재는 독일 베를린의 페르가몬 박물관에 복원되어 전시되고 있습니다. 지구라트 메소포타미아의 대표적인 신전 구조로 바벨탑의 모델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바빌론의 영향. 바빌론의 법, 건축, 학문적 성과는 이후 여러 문화와 문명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바빌론의 천문학적 지식은 이후 그리스와 이슬람 천문학에 큰 영향을 주었으며 함무라비 법전은 법의 기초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되었습니다. 바빌론의 역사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중심에서 세계 역사에 중요한 역할을 한 사례로 남아있으며 고대 문명의 발전과 문화 교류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사례로 여겨집니다.